경영지도사는 소상공인이든 중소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일 인으로서 근무를 하시는 분이 대부분 다예요. 근데 이분이 혼자서 인사도 해야 되고 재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케팅도 해야 되고 경영 전반, 어떻게 보면 생산관리에 관련된 부분까지 전개를 다 해야 되는데, 인사, 그 재무, 마케팅, 생산관리 이 파트에 관련된 부분들이 사실은 기업을 운영하는 기본 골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분야에서 일 인으로서 이제 움직이시는 부분들을 기업을 하면서 다 해박한 지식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내용 분야에 관련된 부분으로 이제 지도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경영지도사를 하다 보면 세무사라든지 공인회계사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자기 고유 업무에 관련된 부분이 있어 그 업무만 담당을 하면 되는 상황이지만 경영지도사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. 저는 뭐 마케팅을 전공을 하고 있는데 마케팅을 전공한 데에서 재무를 전혀 몰라서는 마케팅 할 수도 없어요. 그리고 인사노무에 관련된 부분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마케팅만 해가지고 기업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대표 한 사람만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대표가 궁금한 건 종합적인 내용상에서 내용이 있다 보니까 저는 마케팅의 중심에서 경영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재무에 관련된 부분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인사노무에 관련된 부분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생산관리에 관련된 부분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 업무를 하면서도 배워가면서 업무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경영에 관련된 부분들은 종합적인 내용상으로 다 판단할 수 있도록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경영지도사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으신 분들이 사실은 생산관리를 담당하시는 분들이에요. 왜냐하면 삼종 오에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전개를 하게 되면 금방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. 그 재무에 관련된 부분도 분명하게 효과가 나타납니다. 그러면 그렇지만 마케팅은 얼마의 비용을 집어넣을 것인지, 얼마의 시간이 흘러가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 때문에 마케팅을 선호를 안 했어요. 근데 이제 이게 변화를 주게 된 부분들이 언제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냐면 온라인 마케팅이 활성화되는 과정부터 사실은 마케팅이 이제 중요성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. 온라인 마케팅도 퇴직자들도 충분히 이제 가능은 한 상태고 그 분야를 본인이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험은 기본적으로 요즘 경영지도사는 많이 어려졌어요. 일 년에 한 삼백 명 정도밖에 배출을 안 하는 상황이라서 한 삼 년 정도는 걸립니다. 첫 해년도는 일 차 부분 합격을 하고 나면 그 다음 이 차를 두 번까지는 받아주게 하기 때문에 하는데 그 두 번 안에 패스를 하시는 경우들이 잘 없어요. 그래서 삼 차 부분 일 차를 한번 더 보고 난 다음에 합격하는 경우들이 있죠. 많이 있죠. 자격증 관련된 부분이 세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재무관리, 인사관리, 마케팅, 생산관리 이렇게 네 개 파트가 나눠져 있고, 그 네 개 파트 중에 어떤 자격증을 따더라도 나머지 세 개 파트에 관련된 상황까지도 다 겸업을 할 수 있는 음, 그런 상태에 되어 있습니다.
여기서 잠깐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경영지도사 자격증 시험은 일 차, 이 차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일 차 시험은 사월에, 이 차 시험은 칠월에 각 한 번씩 시행됩니다. 일 차 시험에 합격할 경우 합격한 연도를 포함하여 그 다음 해까지의 두 번 일 차 시험이 면제됩니다. 일 차 시험은 공통시험으로 시험 과목은 총 다섯 과목입니다. 각 과목별 사십 점 이상, 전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입니다. 최근 오 년간 일 차 시험 합격률은 평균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이외에 영어의 공인어학 성적서도 제출하여야 하는데요. 기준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이 차 시험은 일 차 시험 합격자에 한해 경영지도사 네 개 분야 중 취득하고 싶은 분야를 한 개 선택하여 치르게 됩니다. 한 분야당 시험 과목은 세 과목입니다. 각 과목별 사십 점 이상, 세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오 년간 이 차 시험 합격률은 평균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참고로 일 차 시험을 대체할 수 있는 양성 과정이 있습니다. 주목하실 만한 자격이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. 박사학위 소지자로 십 년 이상의 회사 경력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문학사시라면 십오 년, 석사시라면 칠 년의 경력이 요구됩니다. 총 육십 시간 이상 교육 이수 후 수료시험에 합격하면 이 차 시험 자격이 주어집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취직을 하고 난 이후 상황에서는 이제 기관들에 관련된 것들이 수많은 정부 지원 제도들이 있는데, 저희 경영지도사는 중기벤처부에서 이제 산업인력관리공단을 통해 가지고 자격증을 준 국가자격증이고, 그 다음에 중기벤처부에서 직접 수행하지 아니하고 전문위원들을 대동을 해가지고 하는 수행사업들에 관련된 것들은 이제 본인이 가입을 하셔야 돼요. 가입을 하셔서 등록이 된 이후상에 이제 활동을 재개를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면 일 년차 부분에는 수익적인 부분에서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, 한 삼 년차 부분부터는 기본 베이스 오천 이상은 깔고 갈 수 있어요. 정년은 없습니다. 저는 경영지도사를 가장 매력적인 자격증이라고 생각하고 추천을 하고 싶은데, 이건 본인의 노력도만큼, 그 다음에 이제 워낙에 다양한 분야가 많다 보니까 이 다양한 분야에서 본인이 어떤 파트를 담당할 것인지에 자신이 있으면 도전해볼 필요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자격증 도전을 하게 된 내용사항들도 소상공인이라는 내용을 여기 들어와서 사실은 알았어요. 그 이전까지는 자영업자, 뭐 골목에 관련된 부분들을 내용사항만 인지를 하고 있었을 뿐이었는데, 소상공인이라는 내용 지원 사업들이 삼천억 이상 연간 만들어진 제도가 있다는 걸 알아냈고, 그 골목 상권이라든지 전통시장에 관련된 부분 지원 사업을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판단을 해서, 사실 경영지도사들이 골목 상권이라든지 이런 전통시장에 관련된 지원 사업에는 잘 들어오질 않습니다. 이게 저한테는 오히려 이제 특화된 내용으로서 제가 찾았던 그런 내용들이었고, 저는 유통에서의 배웠던 이십 년간 했던 내용들을 전통시장에 적용, 그 전통시장도 이제 보면 골목시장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 몰형 시장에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몰형 시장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특화를 시켰던 부분들이에요.